아, 우, 어, 이, 흥, 우, 이, 아, 어, 흥, 우, 이, 아, 어, 흥, 흥. 에, 이번 시간에도 저번 시간에 그 이십사 절기의 그 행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던 중에 에, 입하, 곡우 입하까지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에, 입하라고 하는 것은 에, 여름의 시작을 알리며 에, 음양의 기운이 중에서 양기가 천지를 뒤엎을 때라서 음의 기운은 사라지고 양의 기운만 네 개가 성하다는 계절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는 이제 여름에 들기 시작하지만 어찌 보면 봄의 끝자락이라서 아직도 봄의 그 기운은 조금 남아 있을 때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다음에는 이제 소만, 소만이 되면 들에 이제 농작물들이 가득 채워지기 시작한다는 때죠. 예, 소만이 되면 이제 보리가 이제 익어가는 그런 이제 간다는 또 계절이죠. 그 다음에 이제 망종. 망종은 예, 온갖 그 씨앗들, 작물들이 정말 이제 아주 그 세상을 가득 막 대지를 뒤엎는 이제 그 시, 시, 그런 이 시기죠. 그래서 이제 망종 때는 온갖 것들, 이 그 씨앗들이 다 이제 올라와서 어, 대지는 정말 아주 푸르름으로 아주 가득 찬 세상이 되죠. 어, 그 다음에는 이제 하지가 오는데, 하지는 이제 이 낮의 길이가 이제 가장 길다. 그래서 이제 말하자면 여름이 이제 아주 제대로 익었다. 그런 계절이죠. 그런 이제 여름이 가장 익었다고 할 때에 어때요? 음양의 관계에서는 에, 말하자면 이제 입하의 양의 기운이 네 개였다면 이제 하지의 기운에 오면은 아, 요것이 일음이 생합니다. 음이 하나가 생해요. 이제 음이 하나가 이제 태동을 하죠. 이제 태동을 하면서 어때요? 이제 점점 또 이제 가을로 가는 어떤 기운을 이제, 이제 품고 이제 이 돌아가는 시기죠. 예, 그러나 하지는 우리가 이제 밤과 낮의 길이가 에서는 예, 낮의 길이가 가장 길다는 걸로 이제 알, 알고 있고 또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하지를 이제 보름 정도 지나면은 이제 그 소서, 어, 소서는 이제, 음, 글자 그대로 하면 이제 작은 더위, 예, 대지의 더위가 이제 말하자면 시작한다, 이제 이럴, 이럴 때죠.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소서가 지나면 또 대서, 말하자면 이제 그 더위가 절정에 이른다, 아, 이제 이런 시기죠. 아, 그러나 이제 천지 자연은 끊임없이 이렇게 이제 움직이는 관계로 또 입추가 계절이 오죠. 입추란 가을이 계절이 이제 가을로 들어섰다 하고 이제 하는데, 음양의 관계에서는 음이 이제 하나가 더 자라서 음이 두 개가 되고 양은 하나가 줄어서 두 개가 돼서 음양의 기운이 같은 시기입니다. 음양의 기운이 같은 기운이라서 에, 말하자면 이제 춥지도 덥지도 않은 가장 어찌 보면 살기 좋은 날씨인데, 그래도 입추가 돼도 아마 더위가 기승을 좀 부립니다. <laughs> 에, 이제 근데 그러면 이제 또 처서가 이제 들어오는데, 처서는 말 그대로 서 더운 기운을 처리한다. 음, 탁 쳐서 정리한다. 뭐 이런 뜻이죠. 근데 이 처서부터는 이제 바람이 아침 저녁으로는 이제 더운 이 어떤 기세가 꺾이고 이제 서늘한 바람이 이제 불기 시작하죠. 예. 에, 그 다음에는 이제 백로가 옵니다. 백로. 백로는 뭐예요? 어, 요거 이제 백로란 이슬이 맺히기 시작한다는 거죠. 이슬이. 이슬이 맺힌다는 것은 이제 저녁의 기운이 이제 좀 내려간다. 아, 이런 뜻이 있죠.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백로 다음에 추분. 예, 말하자면 이제 밤의 길이가, 어, 점점, 점점 이제, 이제 좀 이제 길어지는 때죠. 이 추분은 이제 음이 하나가 더 자라서 음이 세 개가 되고 양의 기운이 이제 하나가 됩니다. 예, 그렇게 돼서 이제 가을로 이제 익어가는 거죠. 어, 그렇게 하고 이제 한로, 어, 한로란 찬 이슬이 맺힌다, 이런 얘기예요. 이래, 이때쯤 되면 이제 수확의 계절이죠. 수확. 예, 이제, 어, 들녘에 있는 것들을 이제 슬슬 이제 거두어 드리는 그런 계절입니다.
그 다음에 상강, 예, 상강이랑 서리가 내린다 이런 얘기인데, 서리가 내리고 이제 그 뭐예요? 이제 산에는 이제 단풍이 들기 시작하는 때죠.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상강이 지나면 입동이 됩니다. 입동. 입동. 입동이란 뭐예요? 이제 겨울이라고 이제는 할 수 있다 라고 딱 입 세운다는 얘기죠. 입이란 말은 세우는 거예요. 입춘도 마찬가지고, 입하도 마찬가지고, 입추도 마찬가지고, 입동도 마찬가지고 다 설립자입니다. 설립자란 뭐예요? 예. 말하자면 깃발 꼽는다. 오늘부터 이제 겨울이다. 뭐 이, 이런 얘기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겨울이 시작이 되면서 이제 천지의 모든 기운은 양의 기운이 다 이제 지나고 음의 기운이 네 개로서 음이 가장 성할 때입니다. 음의 기운이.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소설이 오는데, 저기가 오는데, 이 소설이 되면 이제 얼음이 얼죠. 소설 때부터는. 예, 얼음이 얼고, 아, 대설이 되면, 에, 눈이 이제 좀 자주 내리게 되고, 이제 막, 뭐 이제 비가 대설에 비, 눈이 많이 오면은 뭐 다음에 풍년이 든다고들 하죠. 어쨌든 이제 소설과 대설을 지나면서 이제는 겨울로 이제 점점 점점 익어가죠. 익어가. 익어가고 이제 동지가 되면, 동지가 되면 밤의 가장 긴 날이고, 에, 천지에는 양기가 하나가 소생을 합니다. 말하자면 에, 입동 때의 음의 기운이 이제 가득했다면은 또 극반직의 원칙에 의해서 음의 기운이 최대일 때에 어때요? 거기에서 또 양의 기운이 하나 이제 싹이 트는데, 동지에는 음의 기운이 세 개고 양의 기운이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동지가 되면은 이제 서서히 뭐예요? 가장 추운 겨울로 들어서고 있으나 천지 자연의 이치는 더운 양기가 이제 또 하나 소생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clears throat> 소한, 소한은 뭐 이제 추위가 이제 참 이제 몰려온다. 어, 소한이 몰려온다. 이게 뭐, 그 다음에 이제 소한 다음에 대한이고, 어, 대한은 이제 혹한이 추위가 이제 말은 소한 대한이 이제 글자로는 뭐 소한이면 이제 작은 추위, 대한은 이제 뭐 큰, 좀 더 아주 더 많이 추운 것을 뜻하는데, 실상만 그 지나는 부분은 대한 추위보다는 소한 추위가 더 심하답니다.
아, 그렇게 하면 이제 다시 우리가 이제 또 소한 대한을 지나면 또 입춘의 절기를 맞이하게 되지요. 입춘의 절기를 맞이하면 뭐예요? 에, 천지의 음의 기운이 또 세 개에서 하나로 덜어져서 두 개가 되고, 양의 기운은 또 하나가 커서 두 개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십사 절기가 돌면서 한 해를 <clears throat> 지나게 되는데, 그 모든 것들이 뭐예요? 중심에는 천지의 자연 중심이다. 천지 자연 중심이다. 모든 것들은 천지 자연의 중심이기 때문에 에, 자연의 행위에 따라서 사람들의 삶도 거기에 적응하면서 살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에, 그래서 이제 이십사 절기를 예, 말하자면 이제 자오묘유의 방위에서 보면은 이제 겨울을 중심으로 어, 임자계, 예, 임자계, 그다음에 축간인, 그다음에 갑묘을, 이건 봄이죠. 동쪽이고, 아, 그다음에 진손사, 예, 이것은 이제 그 말하자면 이제 그 동남간의 방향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병오정, 이것은 이제 남쪽 방향이고, 그 다음에 미곤신, 이제 그 말하자면 서남간의 방향이죠. 그 다음에 이제 경유신, 이건 서쪽 방향이고, 어, 술건해, 이건 이제 서북간방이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다시 북쪽 중심의 임자계 방향으로 옵니다. 이 모든 것은 천지의 그 절기는 뭐예요? 예, 이십사 방위에 묶여 있다. 뭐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렇게 돌아가는 것을 이십사 방위에 묶어서 이제 정리를 해, 해 놨다고 보면 되죠. 그렇게 해서 이 이십사 절기의 기운이 이제 그 한 바퀴 돌면 일 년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절기에 대한 설명은 마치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봄, 봄의 인생에서 말하자면 봄과 여름과 아, 가을의 그 때를 말하죠. 예, 봄은 태어난 해, 태어난 해를 중심으로 해서 봄이라고 하고, 어, 태어난 여름, 여름은 태어난 달을 중심으로 이제 여름이라고 하고, 태어난 날을 중심으로는 이제 가을이라고 했는데, 이 봄과 여름과 가을의 관계에서 그러면 이것이 이제 어떻게 설정이 되느냐? 이제 암수 육자법에서는 어찌 보면 가장 그, 그 골격인데, 그래 이제 요 태어난 해는 우리가 이제 이십일 년 정도, 어, 만으로 보면 이십 년이죠. 그렇게 해서 여름에는 또 이십이 년의 시간을 주죠. 어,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이십삼 년의 시간을 주죠. 그렇게 해서 봄과 여름과 가을이 이제 이렇게 해마다 일 년씩 늘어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것은 이제 어떻게 돼서 이것을 설정이 하느냐. 이제 그 봄에 태어나는 것은 어때요? 이제 태어나서 이제 스무 살까지는 이제 그 한 계절의 어떤 기운을 다 받고 자기가 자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름에는 왜 이십이 년이 되느냐? 근데 그 자라고 성장하는 그 사람이 누구로부터 인해서 왔어요? 어머니로부터 해서 왔어요. 어머니로. 모든 생명은 다 어머니로부터, 어, 어, 부모의 혈을 받아서 그 어머니 태를 빌려서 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때요? 어머니가 이 자신을 배에서 열 달간, 말하자면 일 년간 고생하는 그 기간을 여기에다 주는 거죠. 일 년간. 일 년간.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부모를 할 때는 어때요? 부의 일 년과 모의 일 년의 관계로 이 년이 늘어나는 거죠. 이 년이. 이 년이 늘어나고. 그럼 이제 가을이 되면 어떻게 이제, 이제 삼 년이 늘어나는데, 이건 뭐예요? 내가 부모로부터 가지고 온 그 보호받았던 세월, 예, 그 이 년을 지나서 이제 가을로 가면 어때요? 자신도 커서 또 자신의 자식을 낳아서 그 자식이 또 혼인을 하는 거예요. 시간으로 가게 되는 게 어때요? 거기에는 이제 거기다 또 플러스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플러스 이 년, 삼 년이나 혹은 사 년을 주죠. 사 년, 삼 년이나 사 년을 주면, 예, 나의 부모로부터 받은 이 년, 또 그리고 내가 자식으로 막 그 키우고 낳아서 키울 때에 공들였던 그 이 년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한 이제 대략 삼, 삼 년에서 사 년의 시간을 더 내가 이제 이 말하자면 꾸어준 거를 받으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내가 자식을 위해서 봉사했던 거, 또 나는 부모로부터 받았던 걸 갚아야 되고, 그렇게 해서 봄의 기운은 <clears throat> 이십일 년이라고 하고, 예, 여름의 기운은 이십이 년이라고 하고, 예, 가을의 기운은 이십삼 년으로 이렇게 정했습니다. 어찌 보면 그냥 얼렁뚱땅 정한 것 같지만 여기에는 철저한 주고받는, 예, 철저하게 주고받는 계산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누구라도 그 자신이 이제 세상에 나와서 어, 이십 대의 청년이 또 삼십 대, 사십 대의 장년이 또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이제 그 어떤 그 장년의 그, 그 기운으로 해서 노년의 기운으로 넘어갈 때 그 모든 그 인생의 그 시간들이 다 그렇게 철저하게 주고받는 관계에서 암수육자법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이십사 절기와 그 계절의 그 기간이 어떻게 정해졌느냐에 따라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렇게 하고 이제 <clears throat> 저번 시간에 이제 얘기하던 그 끄트리 얘기가 조금 남았죠. 그 내가 이제 항상 그 어찌 보면 그 이제 손님을 맡던 또, 또 이 가게 가끔 외출할 때에 이제 그 어느 시골의 그 레스토랑에 갔는데 그 레스토랑에 갈 때마다 이제 그 장례사를 보죠. 어, 장례사를 봤는데, 아니, 이, 이 사람이 주인이자도 주인이 아니래요. 그래서 누구냐 했더니 친구 도와준다고 하면서 이제 그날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오늘 또 이제 그 얘기를 좀 이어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그, 에, 자신도 좀 돈을 벌고, 에, 그 사회 활동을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가 이제 그 먹거리도 보니까 이 자신이 가지고 온 지지, 지지의 동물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이 그 자신의 먹거리가 달라지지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날도 이제 얘기를 해주고 이제 넘어왔는데, 아, 연락이 왔어요. 네. 스님, 저 시간 나시면 한번 와 주십사 하고요. 그래서 한번 가겠노라고 해서 거기 다시 들렸지. 그 레스토랑을 들려서. 그랬더니 자기가 이제 장사를 하기 위해서는 아주 구체적으로, 이 순놈들은요, 에, 여자지만 어찌 보면 남자들보다도 여자이면서 쑥스러움의 기질이 있는 사람들은요, 남자들 그 당할 수가 없어요. 남자들은요, 남자들은 멜롱한 것이 많잖아요. 단순하고. 근데 여자들은요, 무슨 일하면 치밀하게 이 계산을 합니다. 예. 왜냐하면 태어날 때 음적 관계의 그 여성이기 때문에. 남자는 태어나면서 몸뚱이가 양적 관계이기 때문에 뭔가 뭐 뒤 생각 안 하고 막 갖다 막 이 전진만 해, 앞으로만 나가려고 하는데, 여자들 자체는요, 태어날 때 음의 관계를 태어났기 때문에 모든 게 세세하고 섬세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제 그 기운이 쑥스러움의, 순놈의 기운이 이제 닿았을 때는 이게 웬만한 남자들은 감당하기 아주 힘들 만큼 용감스럽고, 용감, 용기 아주 대단합니다. 근데 이제 이 장의사도 그런 분 중에 한 분인데, 그 천간이 내가 뭐라 그랬어요? 개개, 개개 보니까 이게, 이게 아주, 어, 어? 순놈입니다, 이거.
어, 신랑 되신 분은 신기을이라고 그랬나? 어, 요건, 요건 장례사고, 요건 이제 남편 보시면 되는 분인데. 아, 그래. 그러면서 이제 이 장의사가 뭐라 하면 이제 남편을 설득을 하죠. 아, 애들도 크고, 이제 어느 만큼 크고 자기들 시간이 좀 있으니 나 이제 장사 좀 해야 되겠다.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하냐 했더니, <laughs> 아, 참. 그 이제 말하자면 살고 있는 집, 그 집을 담보로 좀 빼자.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남편을 잘 설득했답니다. 어, 그렇게 하면 남편만 설득하면 되나요? 그 당시 시부모님들 계시고. 그래서 시부모님한테 설득을 해가지고 <laughs> 여자가 배짱 좋게 뭐, 뭐 일억인가 일억 몇천인가 그냥, 그냥 그걸 빼가지고 그렇게 준비했다 그래요. 하고 있다 그래요. 그러면서 어, 내가 그 터를 다루는 글을 써준다고 했으니 글을 써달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럼 시작을 합시다. 그래서 이제 그, 이제 그날부터 이제 그 말하자면 잘못, 우리가 이제 누구나 다 정직하게 살고 사람답게 살려고 노력은 하지만 그래도 이 하늘과 땅의 부끄러운 짓거리를 더러더러 조금씩은 안 했겠어요. 그런 것들에 대한 반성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기도하는 방법은 글로서, 저는 글로서 풀어주지만, 처음에는 이제 천지인의 관계를 말하면 하늘에 대한 기도, 하늘에 대해서 그동안 잘못 살아온 것들에 대한 반성문, 어찌 보면 반성문이죠. 그렇게 하고 또 땅에 대한 그 지신들에 대한 그 반성문, 그리고 이제 내가 사람답게 살라고 노력을 했지만 때로는 참, 응? 본의 아니게 거짓말도 했을 수 있고, 본의 아니게 또 남에게 또 이용하려고 하는 말도 했을 수 있고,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그, 것들의 이제 그 잘못을 비는 그 조상님들을 대상으로 해서 또 잘못을 고하는 그런 글을 해서 이제 세 번을 이제 천지인의 관계를 세 번을 써주지요. 어찌 보면 그게 이제 백일기도에 준하는 것인데, 이제 글을 써주면서 이제 내가 이제 그 터를 잡아보라 그랬죠. 에, 그때가 이제 여름, 여름, 예, 여름, 여름, 예, 여름에 더울 때였으니까 이제 글을 쓰지, 그때부터. 그래서 이제 한 백 일쯤 지나면 어떻게 됐어요? 뭐, 어, 팔, 구, 시월 달 정도면 이제, 이제 백일 기도가 이제 거의 끝날 때쯤 되니까 이제 내가 터를 알아보라 했죠. 아, 그랬더니 뭐, 여기저기 다니면서 참 그, 고생을 많이 했죠. 왜냐하면 나도 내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니까. 예, 저도 끝까지 스님 여기 좀 자리가 나와 있으면 좀 봐주세요. 그러면 그 뭐 참 뭐 시간 내서 가서 보고, 아, 아, 여긴, 여긴 이러저러하니까 이건 좀 문제가 있다. 여긴 이렇다 이렇다. 쭉 했었는데, 그리고는 이제 터가 마땅한 터가 눈에 안 들어와서 이제 해를 넘기게 되지요. 해를 넘기고 이제 추울 때인데, <clears throat> 에, 어찌 보면 그 자리가 참 좀 외진 자리죠. 산, 이제 도심 속에서는 이제 산으로 들어가는 그 입구 쪽이니까. <clears throat> 근데 그 이제 건물이 이제 터를 봐달라 해서 딱 가봤더니 눈에 확 들어와요. 들어오면서 내가 다른 얘기는 안 했죠. 돈 문제가 어떻게 되겠느냐, 이런 얘기. 이 가게를 얻는데, 말하자면 가게 얻는데 아무리 담보로 돈을 빌린 돈이라지만 뭐 크게 많지도 않은 돈이니까 어떻게 되겠느냐 했더니, 아, 나보다도 어찌 보면 배포가 커요. <laughs> 예, 그냥 이거 일, 이, 삼 층 통으로 얻어서, 어, 그 보증금 한 육천만 원, 예, 예, 월 삼백오십인가 준다고 그렇게 한번 얻을 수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럼 그렇게 하면 돈 문제는 해결되겠냐? 되겠대. 그래, 그러면 해봐라. 그러면서 내가 이제 그 터를 중심으로 이제 그 말하자면 이제 그 나무, 우리가 나무가 뭐예요? 조율시이란 나무가 있잖아요. 그 이제 그 대추나무, 밤나무, 감나무, 배나무, 이 조상상에 올리는 그, 그 말하자면 그 열매를 조상상에 놓고 제사 지내는 것처럼 그 집을 중심으로 에, 좌우, 상하 좌우의 방향을 보고, 아, 어떤 나무를 심으면 이 기운이, 어, 좋아지고 또 어떤 나무를 심으면 기운이 상쇄되는가를 그러니까 이제 방, 방향에 따라서 나와 있으니까 내가 그랬죠. 이, 음, 저 방향에다는, 음, 어떤 나무를 몇 그루 심고, 어, 저쪽 방향에다는 어떤 나무 몇 그루 심어라. 그렇게 하고 나무를 죽이지 않도록 잘 좀, 거름도 잘 주고 물도 잘 주고 갖고 오라. 그렇게 하고 내가 쭉 올라가 봤더니 삼 층 건물인데 삼 층에서 우리가 고야라 그러죠. 고야. 이 층수를 해서 그 다락방처럼 위에 고야가 있는데, 아, 이 고야의 그 또 자리에 가봤더니, 에, 또, 네, 또 문제가 좀 있어서 그걸 일부 좀 뜯어내고, 어, 내가 좀 고치라 그랬습니다. 그렇게 하고 뭐 큰 어떤 수리 없이, 예, 들어가서 이제 <clears throat> 그 자리에 터를 잡고 이제 일을 하게 되죠. 아, 그런데 이제 장사를 시작해서 이제 마누라면 이제 우리 마누라가 돈을 번다 하는 입장에서는 그 신랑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또 엉뚱한 생각을 하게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제 아, 우리 이제 집사람이 돈을 버니까 남자가 이제 좀 말하자면 그 좀, 이? 예, 자기도 좀 뭔가 하면 될 것 같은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아, 이거 뭐 참, 그리고 이제 좀 뭐예요, 이제 여자가 이 수입을 좀 벌어서 돈을 좀 버니까 어때요? 남자도 어깨에 힘이 들어가죠. 또 그렇게 하고 또 뭐예요? 또 밖에 나가서 또 얻게 되면서 좀 우리 말로 남자들 쓰는 말로 좀 후까시 해가지고 좀 기운 좀 놓고 다니지요. 아, 그럼 어떻게 돼요? 아, 여기저기서 뭐 형님 뭐 아니면 동생 하면서 뭐 이래저래 하면서 어떤 뭐 응? 이렇게 하면 돈 법니다, 저렇게 하면 돈 법니다 하는 얘기들이 이제 이렇게 이제 막 이제 들어오게 되고. 그러니까 이 신랑은 그 기운이 뭐예요? 을이잖아요. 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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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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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암놈이거든요. 이거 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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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암놈, 암놈. 암놈이, 어린 암놈이 옆에서 부추긴다고 해서 무슨 사업이 되겠어요? 이제 <clears throat> 남편이 이제, 이제 말하자면 이제, 네, 말하자면 결론부터 말하자면 사고 치는 것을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사고 치는 것을. 남편의 그 후배가 이제 찾아와서, 아, 형님, 이거 저 돈 버는 이 하나의 그 어떤 루트 말하는 소스가 있는데, 에, 자기들이 좀 도와줄 테니까 형님이 이 장사를 하시면은 좀 괜찮겠습니다. 좀 자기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에, 하니까 형님 돈 좀, 형수님 돈 잘 번다고 그러니까 좀, 좀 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아이, 참, 이게. 그 이제 장의사님 이제 신랑이 이제 돈을 자꾸만 얘기를 하니까 왜 그러느냐, 그러니까 이제 들어보니까, 이제 주류, 술, 술 도매업을 해보겠다는 겁니다. 뭐 도매업이라는 것이 뭐 이제 이 그 유흥업소들의 그 이제 이 그 뭐야, 그 술을 대주는 일인데, 사실 이거 그 장사는 아무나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말하자면 이제 어찌 보면 그 어깨에 힘들어간 그 분들이 하시는 일인데, 그 이제 후배들이 좀, 이, 이, 자기들이 좀 그 지역에서는 좀, 좀 이 어깨 힘주고 꺼덕대고 다니는 동생들이, 아, 그, 내가 그건 뭐 좀, 좀 힘으로서라도 뭐를 밀어주겠으니 형 이거 사업을 하십시오. 이런, 이런 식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하지 말라고 이제 그 장의사님은 좀 쉬었다 돈을 좀 나도 좀 벌리고 나면 좀 합시다라고 했는데도, 아, 또 신랑이 또 이제 또 <laughs> 말하자면 그 있는 재산 담보를 했는지 어차피 또 탁 해가지고 이제 술집을 이제 또 그 술 그 도매 주류업을 시작을 하죠. 그래 뭐 몇 달 동안은 잘 나갔답니다. 아니, 잘 나갔는데 문제는 뭐가 문제냐면, 돈이 벌리면 문제예요. 돈을 많이 다루던 사람은 돈이 들어와도 나가도 크게 움직임이 없는데, 돈을 많이 안 만져본 사람은 돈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거 주체를 못하는 거예요. 예. 아, 그래서 좀 또 엉뚱한 일이 또 여기서 또 벌어지지요. 예. 시간 관계상 요, 요 얘기도 다음 시간.